한 일곱 살 때부터 시작하고
지금 몇 살이에요?
거짓말하지 마.
야, 5년 차네요?
5년 차.
야, 이런 실력자가 여기 나와도 되나요?
거짓말 좀.
그렇게
어, 어, 방금 경기에서 본인만 혼자서 이렇게 나가면서 2위로 계속 달렸었는데, 아, 1위를 잡을 수 있다는 뭔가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까?
아, 저 거짓말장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어떤 이유에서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미사일이 잘 떠가지고 맞춘 다음에 그 전에 쉴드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네.
1등으로 나간 다음에 아이템을 다 쉴드로 막아가지고 무난하게 들어가면은
야, 와, 이거 계획이 지금 완전 장난 아닌데요?
아, 이게 다 계획이 있었던 거네요. 네.
혹시 카트라이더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 제일 좋아하세요?
눈호준이요.
와, 제가 문호준 선수를 지금 거의 한 이때부터 봤었거든요.
아, 문호준 선수.
앞으로의 꿈은 뭡니까?
프로게이머요.
야,
카트라이더 프로게이머.
아니요, 롤이요.
아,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네. 자, 오늘 11번 선수의 인터뷰는 여기. 네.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 일단 지금 4강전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오늘 같이 함께 했었던 그 세명 선수들에게 좀 화이팅 하자는 그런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팀 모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오늘 12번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